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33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가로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뇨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여 내게 한 말이뇨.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아멘. 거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 월요일 아침 고난주간에 월요일 새벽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 40일간 오늘이 35번째 되는 아침입니다. 여러분, 이번 특별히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한 주간 내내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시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에는 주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셔서 신문을 받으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할 수가 있죠. 죄인이 의인을 심판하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우리가 일제 식민 치하에 있었던 것처럼 당시의 유대 나라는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어서 로마의 한 장군의, 일개 장군에 불과한 빌라도가 로마 유대 전체의 지배자가 돼 있던 당시에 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만유의 재판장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의자의 신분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재판장이 죄인에게 재판을 받고 있는 형국이니 정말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죠. 그래서 역사 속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도 되지 않는 엉뚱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반드시 반전이 있게 되어서 결국 빌라도는 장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만유의 법정에 죄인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당시에 이 세상에 인간이 되셔서 오셔서는 마치 죄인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받고 이렇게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고 있어요. 빌라도가 하는 말이 네 나라 사람들이 그리고 유대 제사장들이 너를 내게로 넘긴 것이 아니냐. 너는 누구냐? 무엇을 하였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네 나라 사람들이 너를 내게로 넘긴 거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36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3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네 나라 사람들이 너를 내게로 넘겼다라는 빌라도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고 대답을 하시면서 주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는 것입니까? 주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이다. 이 세상 나라가 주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 나라는 악한 자에게 처해 있습니다. 마귀가 득세하는 장소라는 거지요. 그리고 주님의 나라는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다. 여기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는 표현이 결국 전치사의 해석인데, 우리말로 보면 속한 것이다, 소속을 의미하는 것으로 나오지만 원래는 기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소속의 의미보다도 더 근본적으로 이 말씀이 지니고 있는 뜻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 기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신 나라는 이 세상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임금이 되시고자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나라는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하늘에서 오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 그리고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시편 145편 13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45편 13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145편 13절은 구약성경 907면입니다. 구약성경 907면 시편 145편 13절 찾으셨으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145편 13절입니다. 시작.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의 나라는 어떠한 나라라고요? 영원한 나라입니다. 이 세상 나라는 다 지나가는 나라죠. 이 세상의 정권을 잡은 자 4년, 5년, 8년 그 이상을 통치하지 못하죠. 물론 북한의 김일성 일가의 3대 세습 몇십 년 통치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도 몇십 년일 뿐이죠. 그것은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사셨던 것은 이 세상 나라의 왕이 되고자 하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인생의 목적을 밝혀주시는 대목 아니겠어요? 우리가 이 세상 나라에서 잘 되고자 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어떤 지위에 오르든 어떠한 명예를 획득하든 그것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또 뭔가 대명분을 위해서, 옳은 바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내가 일하며 싸운다 할지라도 이 세상 속에 이루어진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될 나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바라보고 우리가 해야 될 가장 귀중한 일, 이 세상의 조건과 환경을 조금 개선시키는 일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만일 그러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 대가 되면 그것은 또다시 부패와 나락으로 빠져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변화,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사는 자인데, 여러분 지금 볼펜이 하나 있는데 이 볼펜 만들어지는 공장에서 기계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지금 하자가 생긴 제품이 나왔는데 그 볼펜 하나하나를 다 고쳐가지고 쓰려면 그 수많은 볼펜들을 쫓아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자 있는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 공장에 가서 그 기계를 고치면 거기서 정상적인 제품이 나오게 되겠죠. 이 세상에 할 일이 많지만 과연 내가 하는 일이 그렇게 영원한 가치가 있는 일인가? 조금 환경을 개선시키는 것이 정말 내가 추구해야 될 나의 영원한 가치인가? 아니면 여러분, 사람이 죄의 문제가 그 속에 남아있는데 외적인 치장만 바꾼다고 해결이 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복음을 전파해서 사람들 속에 있는 그 죄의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해야 이 세상 나라는 바뀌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볼 비전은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 나온 것처럼 이 세상 나라가 주와 및 그의 나라가 되었도다 라는 비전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영원한 변화는 오직 복음으로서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그렇게 대의를 위해서 자신이 인생을 아낌없이 내던진 사람이었지만 그가 자기 민족의 현실적인 환경 개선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 그는 자기 민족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온 지중해 연안을 떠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갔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이죠. 저는 청년 시절에 한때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과 같은 고매한 인격으로 목숨을 내건 헌신적인 추종자들을 거느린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이 세상에 그토록 인류가 갈망했었던 유토피아를 한번 세워보지 않으셨을까?
만일 주님께서 그런 나라를 세우셨다 할지라도 주님 다음 대로 가서 인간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 또 다른 지도자가 그 나라를 지배하게 되면 또다시 그 나라는 타락과 부패의 굴레에 빠져들고 말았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영원한 나라의 왕이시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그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도 아니고 내 나라는 이 세상에서 오는 것도 아니다. 소속과 기원, 그것이 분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도널드 트럼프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득세를 하는 미국의 대선판을 들여다보면 정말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이 세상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을 하든지 그렇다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세속 정치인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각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사회 각계각층에서 각 분야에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의 목적, 우리의 비전, 우리의 골이 무엇인가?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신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그 사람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사람이 바뀌어야 환경의 변화가 영속적이 되는 것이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지 인생의 목적을 밝혀주고 계신 겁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빌라도가 예수님과의 대화를 계속합니다. 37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무엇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하셨습니까? 진리에 대하여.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빌라도가 호기심이 발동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하는 질문이 38절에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사실 이 질문은 이 세상 역사가 시작된 이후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인간이 물어왔던 질문이기도 합니다. 과연 진리가 무엇인가? 철학으로, 사상으로, 인간이 수행으로, 인간이 율법 준수로 도대체 무엇으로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는가? 진리하면 사람들은 어떤 명제적인 진술을 생각합니다. A is B 라는 마스터 키가 있어가지고 인생과 세계의 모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진리가 어떤 명제적인 진술의 형태로 우리에게 발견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해요. 그런 명제, 그런 진술은 없습니다. 만병통치약처럼 세상의 모든 문제를 그렇게 풀어낼 명제와 사상은 없었습니다. 그것이 지나온 인류 역사가 반증을 해주고 있어요. 그럼 진리가 무엇인가? 성경을 참 연구하다 보면 놀라운 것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제가 발견한 것이 아니라 D.L. 무디가 발견한 거예요. 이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말을 라틴어로 하면은, 라틴어로 진리가 veritas거든요. 진리가 무엇이냐? Quid est veritas라는 말인데, 이 D.L. 무디가 워낙 성경을 많이 연구하다 보니까 이 라틴어의 진리가 무엇이냐는 말에 그 알파벳 순서를 배열하면 est vir qui adest라는 말이 되는데, 그 해석은 여기에 있는 사람이 바로 진리다. 네 앞에 섰는 자가 바로 진리다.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을 때 예수님의 답변이 네 앞에 서 있는 자가 바로 진리다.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예요? 예수가 바로 진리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선포하는 진리는 무엇인가? 진리는 인격입니다. 진리는 명제가 아니에요. 진리는 진술이 아닙니다. 진리는 사상이 아닙니다. 진리는 인격입니다. 그리고 그 인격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면, 예수를 발견하면 그런 진리를 발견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인생의 모든 문제, 역사와 세계의 모든 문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마스터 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바로 진리이시죠. 그래서 진리는 저 멀리 숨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 세상의 모든 철학과 사상책들을 섭렵하야만 비로소 알까 말까 하게 되는 진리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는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따르고 실천하는 사람들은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눈으로 보이질 않아서 과연 예수라면 이럴 때 어떻게 행하셨을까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보내주신 거지요. 그래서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진리이신 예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도자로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평생 우리 인생이 10번 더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 많은 세월을 통해서 그 진리가 어디 있는가를 찾아 헤매는 구도자로서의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발견케 하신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발견한 그 진리이신 예수를 전하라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구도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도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도를 구하는, 도를 발견하기 위해서 방황하는 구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발견한 진리의 도를 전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앞서 그런 삶을 사신 것이 아닙니까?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은 이제 밝혀졌어요. 우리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순례자이고 진리를 찾아 헤매는 구도자가 아니라 은혜로 발견한 진리이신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며 살도록 우리는 불리움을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은혜로 열어주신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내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진리이신 예수를 내가 기억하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바로 진리를 실천하는 길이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진리가 전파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영원한 나라와 진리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진리를 위하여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하나님, 저희들의 연약한 생명을 지켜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 진리를 행하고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IT의 김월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싸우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